수준 높은 AP 수업, 철저한 GPA 관리, A1 Institute.
됩니다. 보통은 이 정도까지 끌고 왔으면 이제 뭐 학교 저희 학원 시간표 보여주면서 우리는 이런 이런 시간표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우리 수업 그런 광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1시간 거의 40분 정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시청을 해주신 여러분들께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자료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막 이래요. 저도 이제 합격생들 막 이렇게 스펙 보여주고 막 다른 데서도 막 resume 같은 거 이렇게 띄워놓고 얘는 이거 해서 이렇게 해서 합격한 것 같고 얘는 이래서 합격했어요. 그리고 다른 애 또 보여주면 이거 이거 되게 좋았죠. 그러면 다 좋아 보여요, 진짜. 그 학생이 한 모든 activity가 너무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결과가 좋았으니까. 근데 학생들이 서로 등가 비교가 잘 안 되잖아요. 같은 메뉴판을 놔놓고 등가 비교가 잘 안 돼서 제가 지금 불완전하긴 하지만 아직 지금 작업하고 있어서 더 완전하게 만들 건데 이 한 화면을 빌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제한이 좀 있긴 하지만 이렇게 메뉴판을 펼쳐놓고 이걸 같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는데 합격생을 기준으로 같은 메뉴판으로 등가 비교를 하고 싶어서요. 그래서 순서대로 설명을 먼저 드리면 여기에 있는 거는 과학이랑 수학 분야에서 activity고 이거는 English Social activity고 이거는 과학이랑 수학 분야 캠프고 이거는 computer science 관련된 activity고 이거는 학교 안에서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이 학생이 music을 했는지 운동을 했는지 아트를 했는지 이런 걸 알려줄 수 있는 건데 저 이렇게 해도 지금 화면에 많이 안 나가죠? 괜찮아요? 예. 그랬는데 우리 학생이 이제 MIT에 합격한 학생은 이 메뉴판에서 어떤 거를 했는지 보여드리고 또 다른 케이스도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여태까지 버텨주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보시면 이 MIT 간 학생인데 사실 이 학생은 자기 수준에 비하면 이거보다 점수가 2, 30점은 더 높게 나왔었어야 되는데 그래도 충분히 잘한 점수죠. 그래서 1540점을 맞았고 이 학생은 너무 좋은 게 AMC하고 AIME하고 이렇게 AIME까지 올라갔으니까 아유, 훌륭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Affiliated Science Fair는 웬만한 학생들도 조금만 관심 있으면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좋은 게 ISEF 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벌써 여기서 끝났습니다. 얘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Scholastic Art and Writing 해서 상 몇 개 받았고요. 그리고 더 안 해도 되는데 이 학생은 이 그 뭐였죠? 아까 이 activity 안에서도 그 outstanding한 그런 competition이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뭐 큰 상은 아닌데 거기 안에서 조그마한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노란색이 몇 개 있고 여기서도 몇 개 있어서 밸런스를 이뤘고요. 그리고 저희 동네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게 컴퓨터 아니 저기 뭐죠? Columbia Science Honors Program 이렇게 좀 똑똑한 친구들 모아서 이렇게 하는 뭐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거고 학교 안에서도 Zero Robotics로 같이 이렇게 도전해서 computer science 이런 걸 했고요. 학교 council 했고 몇 과목 honor society 들어갔고 이 친구는 music을 했던 친구니까 오케스트라 활동을 했고요. Community service에 가서 어린 학생들 수학 가르쳐주고 뭐 이런 활동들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EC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이런 활동들을 했다는 거 보여주고 싶었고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는 UCLA 입학한 학생인데요. 이 학생은 non-STEM 계열의 Advanced Advance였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필요 없어요. 안 하셔도 됩니다. 엄청 수준 높은 캠프 안 가도 괜찮고요. 엄청 수준 높은 activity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은 art하고 writing을 같이 여러 번 지원을 했기 때문에 Scholastic Art and Writing에서 10개 수상 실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받은 거고 그리고 Young Art에서도 받았고요. 이거는 미술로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 Congressional App Challenge 했죠. 이 친구 코딩 한자도 할 줄 모릅니다. 근데 Congressional App Challenge 국회의원한테 상 받아서 좀 멋진 상을 받았고 그리고 학교 안에 있는 그 school band 했고 Honor Society 당연히 몇 과목 잘했고요. 이 친구는 foreign language 급수를 딴 그런 이력이 있고 학교에서 school magazine 이거 만드는 그냥 뭐 거기서 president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멤버였어요, 멤버. 그리고 이 학생도 봉사활동도 꾸준히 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 activity를 했었다. 자, 이거 필요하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다음 다른 학교들의 이런 것들도 제가 자세하게 같은 메뉴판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